필식 전략으로 이어갑니다. 우리 주쌤도 수익 났죠? 주쌤 어디 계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축하드립니다.
주쌤 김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화천기계로 고점 기준으로 이십이 점 오육 퍼센트까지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의 또 이 차 어, 규제도 임박해 있는 상황이라서 그전까지 계속 울거먹을 수 있는 종목 맞습니까?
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앵커님께서 잘 보셨습니다. 날짜도 정해졌죠. 바로 내일 십팔 일입니다. 근데 국내 정부에서 이런 발언을 했죠. 강경책으로 우회를 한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반도체 삼 인방 이후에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제 불화수소 관련된 국산화 부분의 테스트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 속에서 미리 우리가 포착돼서 잡았던 화천기계나 서암기계공업, 화천기공 같은 경우 언급을 좀 드렸었는데요. 보시면 일봉상으로서 윗꼬리가 엄청나게 달리고 있죠. 이건 시장에서 심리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겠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월봉상으로 잠깐 놓고 판단을 해보면 직전 고점 부분을 이렇게 갱신하면서 어제 살짝 사천이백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가 엄청 달리는 부분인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트레이딩 관점으로 계속 우리 앵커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울거먹을 수 있느냐 중요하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화천기계에 관련된 우리가 포인트상 잡을 때 기계는 화천기계 기준으로 삼천오백 원 이탈하면 일단 피신하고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으러 갑니다. 그러니까 요게 내일 기준에서 기계와 자동차로 확산되는지 한번 뉴스플레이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얘기 중에 우리는 요것만 체크를 하죠. 이제는 두 가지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먼저 하나는 어, 반도체 기준에서 삼성전자의 흐름과 에스케이하이닉스 흐름에 좀 의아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요거 하나만 보면 우리는 결론이 다 난다. 다른 거 뭐 어렵게 볼 필요 없다. 지수는 지그재그 패턴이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거든요. 어제 다행히 우리가 모두 다 방긋 웃을 수는 있었습니다. 그렇죠? 전체 종목군들이 바닥권에서 탈피도 했었고요. 하지만 지금 보면 징후가 하나가 나왔죠. 다중바닥 형태에서 마이크론이, 마이크론은 왜 그러냐면 마이크론 이꼬로 여러분들과 저는 이 필식 코너를 통해서 아, 에스케이하이닉스구나. 그냥 정해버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서 감산에 대한 소식과 함께 이렇게 강한 상승세로 올라왔는데요. 보시면 드디어 위에 고점이 돌파를 하지 못하고 단기 조정 속으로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보유자분들은 당연히 한 번쯤 체크를 하면서 피신하는 전략을 좀 피워봐야 될 것 같겠고요. 시장을 주도해서 올라왔긴 했지만 지수가 별 볼 일 없는 상태에 제가 가두리 걸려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 가두리 상태는 칠월 말에서 팔월 초까지 연장선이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 부분에 이벤트가 두 개가 좀 있는 부분인데요. 그거 놓고 판단을 해본다라면 오늘 이 부분이 시장에 영향을 준다면 단기 조정세 열릴 수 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피씨 업종하고 엮어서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과 제가 알고 계시는 친환경 자동차 쪽의 전기차의 핵심 부분 있죠. 그 안에 핵심은 뭘까요? 동력 부분에서 이 차 전지 배터리 부분이겠죠. 이 부분 아직까지 테슬라 우상향 쪽으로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 주봉상으로도 추가 반등의 마디가 더 열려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드디어 필식으로 넘어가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얘기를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반도체마저 위축된다라면 시장의 추가 성장을 누가 잡아야 될까? 파이브지 얘기를 드렸죠. 눌림목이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제 눌림목에 순환매가 좀 들어왔던 것 같겠고요. 그리고 이 차 전지 쪽도 월요일날 언급드리고 나서 어제 눌림목, 월요일날 급등 이후에 언급드리자마자 급등 이후에 눌림목 다시 반등세가 어제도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이 부분의 이, 어, 이 차 전지 관련된 리튬 위험 쪽은 동반해서 계속해서 눌림목 매수 포트에는 꼭 집어넣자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신흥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도 직전 고점을 드디어 어, 눈을 콕콕 두들겼죠. 낮음 낮음 들어가도 될까요? 신고가로 이렇게 네 번째 마디에서 올라탔다라는 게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 이런 거 같은 경우는요. 추격할 때 절반 정도의 비중, 그 다음에 눌림목의 절반 정도의 비중을 갖고 성장주에 베팅을 할 경우에 반드시 파이브지와 이 차 전지는 포트에 편입을 해두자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상신 이디피가 긍정적으로 좀 돌아볼 수가 있겠죠. 상신 이디피 같은 경우는 신흥 에스에스디보다는 여러분들이 바닥권에서 탈피하는 부분이 긍정적으로 보이시죠. 이 부분에 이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상신 이디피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의 테마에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수소차에도 있겠고요. 그리고 전기차 부분, 이 차 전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만 천이백 원이 오늘 돌파를 한다라면 이 부분은 조금 시장의 랠리, 순환매 쪽으로 먼저 조정을 받고 올라왔다, 추가 반등이 열린다라는 관점에서 단기적으로 만 이천 원이 뚫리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시장에서 이 대장을요 엘엔에프로 잡았더라고요. 엘엔에프를 잡았기 때문에 엘엔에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축하드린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고, 이 부분 삼만 오천 원대까지 한번 열어놓고 trading buy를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앞에 계신 분도 출연하신 분도 언급을 좀 해주셨는데요. 오늘 드디어 지난 사월에 연기했었던 내용들이 있었죠. 음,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드디어 국회에서 다시 한번 법사위에서 소위 표결을 진행을 합니다. 오늘 결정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속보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첨생법, 그러니까 첨단의료법과 관련된 바이오 섹터 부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선반영에서 먼저 기술적 반등을 좀 가져왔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직접적으로 반드시 수혜는 나올 수 있겠는데요. 특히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 셀트리온 제약이라든가 헬스케어 대장주 역할 부분들이 지금 대작을 못하고 있는 부분이겠죠. 이 부분이 과연 시장에 영향력을 줄 것이냐라고 판단을 해본다라면 저는 뭐 안트로젠 같은 종목군들, 지금 첨생법에 관련돼서 안트로젠 같은 종목군들을 좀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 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 홈캐스트, 홈캐스트를 많이 바라보시는 것 같은데요. 홈캐스트 같은 경우는 자리 모양새로는 좋죠. 주봉상으로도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겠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요 첨생법에서 제가 언급하는 종목이 오늘의 필식 종목이 과연 있을까요? 아닌 것 같습니다. 같이 묶어서 한번 보자 trading buy 하겠고요. 오늘 표결 성공하면 본회의 십구 일 날 상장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시행령 가능성 있다라니까 체크해 보시면서 이번 주 바이오를 체크해 보는데요. 제가 필식 종목으로 오늘 관심주로 가져온 것은 옵티팜입니다. 옵티팜 동사 같은 경우는 이지바이 부분에서 이제 동물 백신 쪽과 그리고 박테리아 파지 부분에서 매출 추이가 지금 다각화되고 있는 부분이죠. 신규 상장된 이후에 어, 새로운 고점을 형성을 했었지만 제대로 가지를 못했고 다시 다중바닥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만 원 이하 정도는 반드시 청산가치 부분의 저평가 구간에 들어오기 때문에 옵티팜 중장기 쪽으로도 모아갈 수 있는 패턴인데요. 이미 자리를 잘 잡았고 신호등에서도 돌파의 흔적이 있었다라는 걸 긍정적으로 바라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종장기의 장점까지 놓고 보면 인체 진단키까지 봤을 때 첨생법의 top pick, 안트로젠과 옵티팜 주력적으로 집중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또 외칩니다. 오늘도 필식!